그런 의미에서 내 삶에서, 내 업무에서 이런 프로의식을 가지는 것이 바로 청렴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. 자, 그런데 그렇다고 또 프로의식을 또 다른 공공기관의 사례를 보면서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요. 연예인의 사례를 한번 통해서 프로의식의 중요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의식이 청렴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할까? 자, 연예인의 사례. 이들은 누굽니까? 아, 그렇죠. 딴 사람 몰라도 가운데 누군지 알겠죠? 예, 윤도현. 그 옆에 뭐 이렇게 악기 들고서 이상하게 있는 거 보아하니 뭐 뻔히 이제 윤도현 밴드의 멤버 아니겠습니까? 아, 과거 이름은 윤도현 밴드고 지금은 와이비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요 청렴교육하다 말고 뜬금없이 와이비 이 팀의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? 뭐야? 자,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 신나는 와이비 공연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자, 발견하셨죠?
네.
네네. 관객들이 뭐라고 그래요? 어, 처음에는 윤도현, 윤도현 했는데 와이비는 정정 요구를 하죠. 와이비라고. 자, 이게 뭔 말일까요? 관객들 입장에서는 윤도현이 공연을 참 잘했으니까 아, 윤도현 너무 노래 좋았어! 라고 박수를 쳤습니다. 그런데 야, 야, 노래를 윤도현이 부른 게 아니잖아. 노래를 누가 부른 거야? 윤도현이 아니라 와이비라는 팀이 부른 건데 너네가 와 윤도현이라고 해버리면 우리 팀원들이 섭섭하지. 그러니까 아, 연호는 윤도현이라 와이비로 고쳐줘. 그런 정정 요구예요. 이게 사실 이성적인 순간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대단한 거죠. 아, 정말 팀 리더로서의 아, 이 관점이 아, 우리 팀들과 함께 하겠다는 이 관점이 대단한 겁니다. 그런데 어이, 감성으로 충만되어 있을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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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름을 떠다닐 그 타이밍에 이러고 있으니 저로서는 와, 정말 더 대단하게 보였어요. 자, 그러면 이 와이비와 윤도현이 도대체 어떤 관점으로 생활하길래 방금 했던 그런 행위들이 가능할까? 자, 와이비라는 팀은요, 이십 년간 롱런하고 있는 팀입니다. 이제 올해 이천십육 년이 됐으니까 이십일 년 차가 됐네요.